어린 동무들 안녕하세요. 오늘은 알리바바와 마흔 명의 도적을 보여드리겠어요. 알리바바와 마흔 명의 도적은 이란과 아라비아, 이집트에서 예로부터 전해져 오는 민화와 전설들을 묶어서 만든 촌하룻밤 이야기라는 책에서 나오는 이야기랍니다. 동무들 가운데 촌하룻밤 이야기를 읽어본 동무들이 있나요? 예. 이 십칠 세기 말에 프랑스의 어느 한 작가가 시리아를 여행하다가 우연히 이 책을 보게 되었다고 합니다. 그 후에 그 학자는 이 책을 프랑스어로 번역해서 출판했는데 그때 사람들 속에서 그 인기가 정말 대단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책은 또다시 세계 여러 나라들의 언어로 번역이 돼서 많은 사람들이 즐겨 읽게 되었다고 합니다.
먼 옛날 페르시아의 어느 한 마을에 두 형제가 살고 있었습니다. 형 카심은 부자였지만 지독한 욕심쟁이였고 동생인 알리바바는 몹시 가난하였지만 아주 부지런하였답니다. 알리바바는 매일 산에 가서 땔나무를 해다가 팔아 근근히 살아가고 있었습니다. 어느 날 알리바바가 땔나무를 하고 있는데 도적놈들 사십 명이 말을 타고 달려오는 것이었습니다. 이쿠, 잡히면 죽겠구나. 알리바바는 급히 하늘소를 숨겨놓고 나무 위로 올라갔습니다. 알리바바가 숨을 죽이고 보느라니 도적놈들은 그 나무로부터 아주 가까운 큰 바위 앞에 이르자 말에서 내리는 것이었습니다. 무섭게 생긴 도적 두목놈이 바위에 대고 소리쳤습니다.
참깨야, 문 열어라.
그러자 큰 바위 문이 드릉 하고 열리더니 동굴이 나타났습니다. 도적놈들이 빼앗아온 보물들을 메고 동굴 안으로 들어가자 바위 문이 닫혔습니다. 알리바바는 가슴을 두근거리며 이 모든 것을 다 엿보았습니다. 한참 후에 도적놈들은 보물들을 동굴 속에 숨겨놓고 나왔습니다. 그러자 두목놈은 다시 바위에 대고 소리쳤습니다.
참깨야, 문 닫아라.
그 소리에 바위문이 두루릉 하고 움직이더니 닫혔습니다.
도적놈들은 말을 타고 가버렸습니다. 나무에서 내려온 알리바바는 바위 앞에 서서 소리쳤습니다.
참깨야, 문 열어라.
바위 문이
두릉
하고 열렸습니다.
이야, 열렸다.
알리바바가 조심히 동굴 안에 들어가 보니 그 안에는 금화며 보석들이 산더미처럼 쌓여 번쩍거리고 있었습니다.
도적놈들이 훔쳐온 보물이구나.
알리바바는 급히 자루를 꺼내어 금화들을 가득 채운 다음 하늘소에 싣고 집으로 돌아왔습니다. 알리바바의 아내는 금화를 대보고 싶어 카심의 집에 항아리를 빌리러 갔습니다. 이상한 걸. 저 가난뱅이네 집에 뭐가 많아 항아리로 대보려고 빌려갈까? 카심의 아내는 항아리 밑바닥에 기름칠을 살짝하여 빌려주었습니다. 카심의 아내는 다시 가져온 항아리를 보고 깜짝 놀라 남편에게 말했습니다. 여보, 좀 보라요. 항아리 바닥에 금화가 한입 붙어 있어요.
너 이 금화를 어디서 가져왔느냐?
카심이 따져 묻자 알리바바는 동굴이 있는 곳과 그 바위문을 요닫는 주문을 대주었습니다. 다음날 아침 일찍 카심은 하늘소를 몰고 동굴로 가서 소리쳤습니다.
참깨야, 문 열어라.
카심은 동굴 안에 들어가 욕심사납게 금화들을 자루에 가득 채우고 나오려고 했지만 그만 주문을 잊어버렸습니다. 이윽고 도적놈들이 동굴로 돌아왔습니다.
아니, 하늘소가 여기 있다니. 어떤 놈이 들어간 게 분명해. 두목놈이 주문을 외워 바위 문을 열어보니 안에서는 카심이 부들부들 떨고 있었습니다. 도적놈들은 카심을 그 자리에서 죽여버렸습니다. 또 보물을 훔치려는 놈이 있을지도 모르니 이놈의 시체를 도망쳐 놓자.
다음날 아침이 되어도 카심이 돌아오지 않자 알리바바는 산으로 가서 동굴 안에 들어가 보았습니다. 그런데 그 안에 토막난 카심의 시체가 있었습니다. 알리바바는 시체를 형네 집으로 날라다 놓고 하녀인 몰자나에게 구두쟁이를 불러오게 했습니다. 그는 구두쟁이에게 부탁하여 카심의 시체를 본래대로 꿰매 놓았습니다. 동굴로 돌아온 도적 두목놈은 시체가 없어진 것을 알자 고아됐습니다.
역시 패거리가 있었군. 당장 찾아내서 죽여버려라!
한 부하놈이 길선처럼 차리고 마을로 내려가 구두쟁이를 만나 물어보니 자기가 시체를 꿰맸다고 자랑하듯 말하였습니다. 부하놈은 구두쟁이에게 그 말을 주며 알리바바의 형네 집을 대달라고 부탁하였습니다. 알리바바의 형네 집에 이른 그놈은 대문에 X자 표식을 하고 돌아갔습니다. 한편 심부름을 갔던 몰자나는 자기 집 대문에 X자 표식이 있는 것을 보자 놀랐습니다.
이상한 걸? 이건 무슨 표식일까?
영리한 몰자나는 다른 집들에도 같은 표식을 해놓았습니다. 깊은 밤에 마을로 온 도적놈들은 표식이 있는 대문이 여러 개나 있어 알리바바의 형네 집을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두목놈은 화가 나서 그 부하놈을 죽여버렸습니다. 다음 날 다른 부하놈이 또 찾아갔지만 몰자나에게 발견되어 실패하였습니다. 두목놈은 그 부하놈도 죽여버렸습니다. 결국 도적놈들은 서른여덟 명으로 줄어들었습니다. 부하놈들이 거듭 실패하자 두목놈은 이번에는 자기가 직접 구두쟁이에게 가서 알리바바의 형네 집까지 데려다 달라고 하였습니다. 그 다음 두목놈은 표식을 하지 않고 집주인을 잘 보아두고 단단히 기억한 다음 돌아갔습니다. 두목놈은 부하들에게 명령했습니다.
하늘소 열아홉 마리와 기름떡 서른여덟 개를 준비하되 그중 한 개만 기름을 채워 가져오라.
나머지 빈 기름떡들에는 부하놈들이 한 놈씩 들어갔습니다. 두목놈은 기름장사꾼으로 변장하고 마을로 갔습니다. 저녁 때 알리바바의 형네 집에 도착한 두목놈은 알리바바에게 하룻밤 묵고 가자고 청했습니다. 알리바바는 그놈이 무서운 도적놈이라는 것도 모르고 허락하였습니다. 밤이 되자 몰자나는 등잔에 기름을 놓으려고 안뜰로 나갔습니다. 그런데 기름독 안에서
도령님, 나와도 됩니까?
라는 소리가 들려왔습니다. 몰자나는 곧 그들이 도적놈들이라는 것을 알아차리고 남자 목소리로
좀 더 기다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 다음 남비에 기름을 붓고 부글부글 끓여 그것을 기름떡들에 쏟아부었습니다. 그리하여 도적놈들은 몽땅 죽고 말았습니다. 아직 아무것도 모르는 두목놈은 기분이 좋아 술을 마셨습니다. 몰자나는 아름다운 옷을 갈아입고 칼춤을 추었습니다.
춤을 잘 추는구만.
두목놈은 대단히 기뻐했습니다. 몰자나는 빙빙 돌면서 그놈에게 가까이 다가가
이놈은 도적 두목이에요!
라고 소리치며 두목놈의 가슴에 칼을 박았습니다. 알리바바가 깜짝 놀라자 몰자나는 지금까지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하였습니다.
정말 고맙다.
알리바바는 진심으로 인사를 했습니다. 그리고 도적놈들의 보물은 마을의 가난한 사람들에게 나누어 주었습니다. 알리바바는 그 후 아내와 몰자나와 함께 힘을 합쳐 부지런히 일하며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어린 동무들 모두 잘 보았지요? 그럼 다음 시간을 또 기다려주세요. 안녕히.